네, 안녕하십니까. 카조타닷컴의 신대희 실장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또 화요일 오후인데 지금 햇볕이 아주 쨍쨍하네요. 지금 뭐 저희가 오후에 지금 안산으로 왔어요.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고객님 이제 차량을 또 매입하는 과정을 또 생생하게 날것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맨날 저희가 가서 상품화 작업하는 거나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를 보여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직접 저희가 다 출동을 해서 지금 이렇게 생생하게 한번 또 남겨보려고 합니다. 그럼 고객님이랑 잠깐 인터뷰를 또 한번 해볼게요. 혹시 고객님 또 어떻게 이렇게 차를 판매해 주시게 되셨나요? 네.
예, 이거 카조타 그 유튜브 보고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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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연락을 해서 판매하게 됐습니다.
아, 네. 네. 혹시 만족은 좀 하셨나요? 금액적인 부분.
예, 아주 매우 만족해요.
네. 아, 네. 만족을 너무 해주셨고, 아무래도 이제 파시는, 사시는 분들도 걱정이 많으시지만, 이게 파시는 분들도 걱정이 되게 많으세요. 뭐, 저희가 그런 건 아니지만, 뭐, 간혹 몇몇 분들이 뭐 와서 말도 안 되는 감가를 하거나, 예, 또 말도 안 되는 뭐 금액으로 이렇게 뭐 진짜 헐값에 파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렇게 보시고 여러 군데 비교해 보시고, 네, 최대한 금액에 저희가 맞춰서 이렇게 기분 좋게 매입을 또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믿고 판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지금 보시면은 되게 깨끗한 상태인데 보면은 먼지는 많이 쌓여 있죠. 예. 지금 생생하게 지금 보여드리는 거고, 저희가 이제 이 차를 가지고 가서 어 이제 완벽하게 또 네, 새 차처럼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그 후에 또 리뷰 영상을 또 찍을 거고요. 이렇게 오늘은 손님과 한번 네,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보았습니다. 이렇게 믿고 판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고객님들께서도 뭐 저희한테 꼭 차를 판매하시라는 건 아니지만 저희는 정말로 뭐 차를 보러 가서 뭐 말도 안 되는 감가를 하거나 네, 그렇진 않거든요. 정말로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감가는 해요. 네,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뭐 후려치거나 이럴 일 없으니까 중고차 정말로 헐값에 팔지 마시고, 네, 뭐 그냥 값만 보셔도 좋으니까 네, <laughs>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견적도 내드리고 차도 한번 가서 봐드릴 수 있으니까 네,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카조타닷컴의 신대희 실장이었고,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기는 지금 안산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러면 아까 지금 방금 전에 네, 이렇게 지금 생생하게 또 매입을 하고 지금 저희가 이제 사무실로 가져가야죠. 네, 한번 매입 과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무실로 이렇게 저희가 끌고 가서 네, 성능 검사를 맡고 작업을 맡길 예정이에요. 지금 차량을 뭐 지금 아무 작업 안 한 상태지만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차량 상태가.
신호 과속
여기 지금 십육 년식이고 오만 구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거든요. 뭐 지금 뭐 딱히 또 지금, 지금 상태도 특이사항은 없네요.
시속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차, 차량들은 뭐 저희가 크게 손볼 것은 없긴 해요. 그리고 스타렉스에 대해서 뭐 저희가 지금 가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, 이제 엔진 자체는 A 엔진이라고 네, 들어가 있고요. 또 저희가 고질병 또 항상 말씀드리죠. 이 차량 같은 경우 고질병은 뒤에 스프링이랑 앞에 터보가 잘 나가는 네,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 두 개의 부분이 금액적인 부분에서 조금 부담되기 때문에 저희가 매입할 때 유심히 보는 부분이 이제 스타렉스는 터보, 그리고 뒤에 스프링이 멀쩡한지, 네, 그거를 확인을 해요. 근데 지금 뭐 연식 짧은 차량인 것도 그렇지만 뭐 정말로 지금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이고, 저희가 외판 같은 것만 작업을 싹 하고, 네, 다음 이제 고객님들께, 네, 판매에도 뭐 전혀 이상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지금 뭐 차량 상태 너무 좋죠. 조용하고, 네, 뭐 잡소리도 지금 없고요.
예.
네. 당연히 좋아야죠. 근데 뭐 연식 짧고, 네, 키로수 짧은 거는 좋아야 됩니다. 뭐 저희 이런 차량에 뭐 또 워낙에 또 저희가 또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렸기 때문에, <laughs> 그죠? 네, 가지고 와서 돈이 수리비가 막 발생하고 이러면은 저희도 먹고 살아야 돼요. 네. 남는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, 네. 다행히, 네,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외판만 깔끔하게 작업하고, 네, 좋은 고객님께 인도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그때 제가 뭐 한번 몇 달 전에 설명해드렸다지 모르겠는데, 이렇게 지금 십삼 년 팔월 이후 승합차 십일 인승, 십이 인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속도 제한이 걸려 있어요. 락이 걸려 있죠. 그래서 백십 킬로미터 이상, 네, 주행이 가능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 점은 그냥 추가적으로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네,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